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레키스틱 중에 최고의 가성비 스틱으로 제일 많이 팔리고 가격이나 품질 어디서나 좀 빼놓을 수 없이 괜찮은 스틱으로 마카루 FX 카본과 크레시다 FX 카본이 있는데, 이렇게 포장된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매달려 있고 반대편에는 당겨 있습니다. 케이스에 당겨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당겨 있는 상태고, 플러스 팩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플러스 팩은 뭘 플러스 팩이냐 하면은 구성품이 있는 제품인데, 구성품부터 우선 보여드리면은 레키 카라비너가 한 개가 있고 벌크로 타이가 두 개, 스틱 두 개 묶었을 때 묶는 벌크로 타이가 두 개, 검정 고마개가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 걸 플러스 팩이라 합니다. 스틱 두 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고 <coughs> 마카루 FX 카본, 크레시다 FX 카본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은데 키가 165 이상 이하 여기에서 사용 방법이 달라진다 하는 거고, 스틱 자체는 똑같은 스틱입니다. 레키 스틱이고, 자, 우선에 처음부터 원래 나오는 데서부터 피는 거 작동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면, ELD 잠금장치, Electronics Locking Device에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ELD 잠금장치고, 결합 방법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쭉 끼워 올라가면 되는데, 세 번째 칸을 이렇게 당기면서 가결합이 된 상태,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로 당기면 여기서 버튼이 튀어 올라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텐이 딱 소리와 함께 여기에 튀어 올라오면서 결합이 되고, 요 길이가 1m 10cm가 되고 크레시다는 1m가 나옵니다. 이렇게 10cm 길이가 차이가 납니다. 그 여성용, 남성용 이렇게 구분도 하지만은 165 이하 키, 이상 키 이렇게 구분도 가능하다 하는 게고, 키로 구분하는 게 제일 낫겠죠. 165 이하는 <coughs> 크레시다 FX 카본, 165 이상은 마카루 FX 카본, 이렇게 구분해서 구매하시면 사용하는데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거고, 왜 가성비가 최고 좋느냐 하면은 구성품 자체 완성도 이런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고 <coughs> 가격도 제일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로따로 붙어 있는 상태가 되겠고, 접은 길이는 40cm가 됩니다. 여기 접힌 길이는 40cm가 되고 다 폈을 때는 110에서 130, 100에서 120 이렇게 되는데 여기 40cm가 되고 다 펴면 110에서 130이 되는 게 마카루고 100에서 <coughs> 120 되는 게 크레시다입니다. 165 이상 이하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립은 아르곤 에어 그립을 썼고 <clears throat> 팔도 흰 그립을 썼습니다. 그립감이 엄청 뛰어나면서 평상시에는 여기 상단대를 잡으면 되지만은 극경사지가 짧게 나올 때는 이렇게 하단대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롱 그립을 썼다 하는 겁니다. 극경사지가 짧게 나올 때는 여기 스틱을 그냥 손을 밖으로 빼서 밑에를 잡아주고 <clears throat> 사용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플러스팩 구성품이 있는 건 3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택 가격이 34만원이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7만 2천원이 되고 구성품을 빼면은 32만 5천원, 32만 5천원에 26만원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 드리는 형태로 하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건강한 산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